보비의 하루. 보비의 캐나다 생활.
이런. 학교 갈 준비해야지.
야, 가기 싫어. 집에서 놀고 싶다. 나는 오늘도 못 알아들으면 어떡하지 하며 학교에 갔어. 그런데 이게 뭐지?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선생님이 무슨 말 하는지 다 알아듣겠어. 오 대박, 나 캐나다 와서 한 달 동안 만화만 열심히 봤는데. 들린다 들려.
Who knows the answer?
니. 나도 모르게 손을 번쩍 올렸어. 친구들도 선생님도 다 깜짝 놀랐어. 선생님은 기쁜 얼굴로 나를 지목했다.
Yes.
나는 정답을 맞췄고 친구들은 축하의 박수를 보냈다. 너무 좋아해. 수업이 끝나고 나는 기쁜 소식을 전하고자 엄마에게 달려갔어. 엄마, 엄마 들려.
무슨 소리야?
선생님이 무슨 말 하는지 다 알아들었어. 이제 다 알겠다고.
진짜?
엄마는 너무 기뻐 어쩔 줄 몰라 했다. 나 선생님 질문에 대답도 했다고.
축하해. 오늘 축하 파티 해야겠네.
그날 저녁 엄마, 언니는 축하 파티를 해줬어. 그날은 내 인생에서 잊지 못할 한순간으로 기억되고 있다. 여러분, 저는 한 달 동안 만화를 열심히 보니 귀가 열렸네요. 여러분도 해보세요. 예. 보비의 캐나다 생활. 보비의 하루.